괴산 미륵산성 2편 신라군, 백두대간을 넘어 달천 상류를 장악하다. 7. 남서벽에서 만난 시간의 층이 무너진 돌, 그리고 현대의 참호. 남서벽을 따라 들어서자 성곽은 생각보다 거칠게 남아 있었다. 어떤 구간은 성벽 윤곽이 보이고 어떤 구간은 붕괴되어 돌무더기처럼 흩어져 있었다. 그러나 무너진 돌은 패배가 아니라 시간의 침식이다. 성벽은 결국 돌이 아니라 사람이 유지하는 구조였고 사람이 사라지면 돌은 자연으로 되돌아간다. 그러던 중 뜻밖의 장면을 만났다. 성곽의 돌들이 예비군 참호로 활용된 흔적이었다. 산성의 돌을 빼다가 참호를 만든 곳을 보면 늘 복잡한 감정이 든다. 훼손이라는 단어로만 단정하기엔 그 장면이 너무 노골적으로 한 사실을 말해주기 때문이다. 예나 지금이나 여기는 요지다. 군사적 지형의 가치가 시대를 초월해 반복되는 것이다. 산성은 박물관 속에 갇힌 유물이 아니라 땅 위에서 여전히 용도를 주장하는 개념처럼 보였다. 8. 조망과 길 잃음 능선 위에서 방향 감각이 무너질 때. 남벽을 따라 걷는 동안 소나무 사이로 사담리 일대가 희미하게 내려다 보였다. 덕가산으로 보이는 산형도 멀리 걸려 있었다. 그러나 사진을 찍다 보면 종종 방향 감각을 잃는다. 필자 눈앞의 산이 낙영산인지 도명산인지 혹은 조봉산인지 확신이 흐려지는 순간이 온다. 그럴 때마다 깨닫는다. 산성의 설계자들은 풍경을 본 것이 아니라 길을 보았다는 사실을. 산 위에서 중요한 것은 산의 이름이 아니라 어느 골짜기가 어디로 이어지는가, 어느 능선이 어디를 막는가다. 9. 성문터와 암문터. 큰 문과 작은 문이 말하는 것. 걷다 보니 또 다른 문터로 보이는 지점이 나타났다. 제2남문터인지 서남문터인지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사람이 드나들던 틈이 성벽에 남아있다는 것만은 분명했다. 성벽은 단단하지만 문은 약하다. 그래서 문 주변은 방어시설이 집약되는 자리다. 그리고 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길목에서 암문터로 보이는 작은 틈도 보였다. 척후병을 보내거나 급히 연락을 취할 때 사용했을 법한 말 그대로 개구멍 같은 출입구다. 큰 문이 위험과 질서를 상징한다면 암문은 생존을 상징한다. 전쟁은 위험으로 치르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치르는 것이다. 필자는 그 아래로 내려갈 엄두를 내지 못했다. 낙엽이 깔린 가파른 경사는 한번 미끄러지면 끝이라는 공포를 전했다. 하지만 그 공포 역시 이 길이 쉽게 노출되어서는 안 되는 통로였다는 반증인지도 모른다. 10. 자연 암벽 구간 돌을 덜 쌓는 것이 더 강한 방어. 서벽 끝자락에서는 성곽이 끊기고 자연 암벽이 방어선 역할을 하는 구간이 나왔다. 산성 축조에서 자연 지형을 이용하는 것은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
굳이 돌을 쌓지 않아도 되는 곳에 돌을 쌓는 것은 노동력의 낭비다. 그 시대의 노동력은 곧 국가의 힘이었다. 자연 암벽을 성벽으로 삼는 방식은 당시의 기술이 쌓는 기술이기 이전에 읽는 기술이었음을 보여준다. 아래로 성안마을 동쪽 계곡이 시원하게 열리자 이 산성이 왜 여기 있어야 했는지 한 문장으로 정리됐다. 이 계곡을 잡으면 길을 잡는다. 11. 마무리 한 번의 답사는 미완으로 남아야 한다. 필자는 결국 산성 전체를 돌지 못했다. 해가 기울고 겨울의 공기가 빠르게 스며들었다. 미륵산성은 생각보다 컸고 오늘의 걸음은 남서벽 일대에 머물렀다. 그러나 답사는 언제나 미완으로 끝나야 다음이 생긴다. 다음번에는 화양동 계곡에서 시작해 동벽을 보고 도명산 자락의 마애불과 성 내부의 흔적 건물터 숨은 우물을 더 꼼꼼히 확인하고 싶다. 하산길 공림사 앞 거석을 다시 바라보았다. 돌은 말이 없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많은 것을 말해준다. 신라의 개척과 국경의 긴장, 남할여초의 혼란, 고려와 조선의 전쟁, 그리고 현대의 참호까지 미륵산성의 돌들은 시대를 바꿔가며 같은 질문을 반복한다. 길을 지키는 자는 누구인가? 그 질문이 남는 한 산성은 끝난 유적이 아니라 계속 읽히는 텍스트다. 그리고 필자는 그 텍스트의 다음 장을 읽기 위해 언젠가 다시 이 산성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로부터 15년 후 필자는 2025년 늦봄에 미륵산성에 다시 올랐다. 소재지 괴산 공림사 입구. 답사일 2009년 12월 13일, 2025년 5월 11일.